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본문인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환자들을 고치시는 사건을 통해 소외된 자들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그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의 질병뿐 아니라 영혼의 상처까지도 치유하시고 사회에서 버림받은 자들을 다시 공동체의 품으로 끌어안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소외됨과 따돌림을 끝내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또 그 안에서 진정한 회복과 화해의 길을 발견하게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 깊이 스며들고 또 우리 자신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풍성히 넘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당시 나병은 단순한 질병 그 이상이었습니다. 육체를 썩어 문드러지게 할 뿐만 아니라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시키는 그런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서 쫓겨나 마을 밖 외딴 곳에 살아야 했고 누구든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부정하다 여겨졌습니다. 심지어 종교적으로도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로 간주되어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나병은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사회적, 영적 소외까지 초래하는 절망적인 질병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는 얼마나 큰 고통 속에서 살았을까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할 수도 없었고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 속에서 외롭고 고독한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한 줄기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각종 병자들을 고친다는 소식은 그의 마음에 작은 믿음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비록 사람들의 눈을 피해 숨어 살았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 그는 엎드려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과 동시에 예수님을 향한 깊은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나요? 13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네. 예수님께서는 단지 말씀으로만 나병을 고칠 수 있었지만 친히 그의 몸에 손을 대셨습니다. 이것은 사회적 통념과 율법적 규정을 넘어서는 정말 파격적인 행동이었죠. 부정하다 여겨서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았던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먼저 다가가 손을 내미셨습니다. 예수님의 손길에는 그를 향한 깊은 사랑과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접촉을 통해 나병 환자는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사회적, 영적인 소외에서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그는 다시 가족들과 친구들 곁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 또 사회 일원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깨끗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소외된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에 공감하고 또 따뜻한 손길로 그들을 품어야 합니다. 세상의 편견과 차별의 벽을 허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중풍병은 나병만큼이나 심각한 질병이었습니다. 몸이 마비되어 거동이 불편할 뿐만 아니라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어 가난에 시달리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중풍병자들은 사회에서 소모되고 소외되고 또 때로는 가족들에게까지 버려지는 비참한 삶을 살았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풍병자는 친구들의 도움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든 탓에 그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뜯어내고 중풍병자를 침상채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죠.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율법 학자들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네 죄 사함을 받았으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중풍병자를 고치기 전 죄 사함을 선포하셨을까요? 그것은 죄가 모든 질병과 고통의 근원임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 결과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 문제를 해결하심으로써 진정한 자유와 회복을 선사하셨던 거예요. 중풍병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즉시 일어나 걷게 되었습니다. 그는 육체적인 질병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통해 영적인 자유와 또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쁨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죄 문제를 직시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참된 자유와 평안을 주시기 위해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죄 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영육간의 온전한 치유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를 고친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소외된 자들을 품어주기 위해 오신 분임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은 육체 질병뿐 아니라 죄로 인해 상처 입은 영혼까지도 치유하시고 또 사회에서 버림받은 자들을 다시 공동체의 품으로 끌어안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소외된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따뜻한 손길로 그들을 품어야 합니다. 세상의 편견과 차별의 벽을 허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용서와 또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죄의 문제를 직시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모든 죄에서 벗어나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고 세상의 화해와 평화를 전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금일 말씀을 통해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질병에서 치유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소외된 이들에게 다가가고 그들의 아픔을 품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또 편견과 차별의 벽을 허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